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인 특례시 생거진천 사후 용인이 아닌 이제는 생거용인 사후 용인이라고 부를 정도로 살아서도 용인이고 죽어서도 용인이다. 그런 용인시가 인구가 110만이 되면서 용인 특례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있었던 지방자치 선거에 의해서 이상일 용인 특례시장이 당선이 되면서 오늘 용인 특례시장 취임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취임사에서 관련된 용인SK하이닉스 반도체와 관련된 내용을 추스려서 오늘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운데 있는 용인 특례시장 이상일 용인 특례시장이 당선이 되면서 오늘 용인 특례시장에 취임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취임사의 내용을 추리고 추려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자 하는데, 자, 취임사 내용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존경하는 110만 용인 특례시민 여러분, 그리고 4천여 용인시 공직자 여러분, 민선 8기 용인 특례시장 이상일입니다. 하면서 민선 8기 용인 특례시장 취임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정되어 있던 취임식을 취소하고 수해 현장을 살피고 있는 이 가운데에 용인 특례시장의 사진이 나오고 있습니다. 용인 특례시장으로서 첫걸음을 내딛는 오늘, 저는 취임의 기쁨보다는 무거운 책임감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께서 용인을 새롭게 바꾸고 발전시키라는 막중한 임무를 맡기신 만큼 일과 성과로 기대에 부응해야 한다는 생각에 상당한 중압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선거 기간 동안 교통 좀 뚫어달라, 학교를 세워달라, 문화예술 체육시설을 확충해달라, 장사가 잘 되고 사업이 잘 되게 하라, 어려운 이웃을 챙겨달라는 등 여러가지 주문을 해주신 용인 시민 여러분의 목소리가 저의 뇌리에서 떠나지 않고 있다는 이상일 용인시장이 되겠습니다. 임기 4년 동안 부지런히 일해서 시민들께서 원하시는 과업들을 실천하고 용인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될 수 있도록 하겠다는 겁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로 용인 특례시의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이번에 당선된 이제 용인 특례시장이죠. 이상일 시장이 좀 더 잘 살고 우리 용인 시민이 걱정하지 않고 다른 어느 지자체보다도 발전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용인시가 되기를 간절히 염원하고 있습니다. 용인특례시는 무한한 잠재력과 가능성을 지닌 도시입니다.
서울과는 거의 비슷한 면적에 인구가 110만 명에 육박하는 수도권의 대도시 용인은 대한민국 성장 동력의 핵심 도시로 확고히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자연이 좋고 역사가 있으며 교육, 문화, 예술, 체육, 환경은 물론 교통 인프라도 잘 갖춘 살기 좋은 용인 특례시로 얼마든지 거듭날 수 있다는 겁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용인 특례 시민 여러분, 대한민국의 발전을 선도하는 최첨단 과학도시, 좋은 일자리를 많이 가진 인류 특례시라는 위상을 갖도록 하겠다고 하면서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에 126만 평이 개발되는 반도체 클러스터가 완성되고 기흥구에 플랫폼 시티가 조성되면 용인은 명실상부한 반도체를 비롯한 첨단 과학기술 분야에서 세계 최고의 경쟁력과 일자리를 갖춘 도시로 성장할 것입니다. 자, 126만 평이 개발되는 용인 SK하이닉스 반도체의 토지 이용 계획 조감도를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십니다. 미래의 용인은 이 나라 수도권의 여러 도시 중 한 도시가 아니고 미국의 실리콘밸리를 포함한 세계의 주요 첨단과학기술 도시와 당당히 어깨를 겨루는 세계적인 도시로 대접받게 될 것입니다. 이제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착공이 이루어집니다. 바로 이번 달 7월 달에 14일에 경기도지사 그리고 용인특례시장은 물론이거니와 정부의 최고위 관계자도 참석을 한다는 그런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지금 옆에 나와 있는 이 사진이 용인 반도체 SK하이닉스 부지가 되겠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국가전략산업인 반도체를 적극 육성하겠다는 확고한 의지를 가지고 있는 만큼 용인시는 중앙정부와 협력해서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가 순조롭게 완성될 수 있도록 한다는 겁니다. 반도체 소재, 부품, 장비의 테스트 베드도 우리 용인에서 잘 조성될 수 있도록 하겠다는 건데, 용인은 세계 인류의 글로벌 반도체로서 특화 도시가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용인시장인 저는 교통 인프라를 확충하는 일에 매진하겠고, 국지도 57호선 단절 구간을 잇고 확장하는 사업, 그리고 기흥에서 원삼을 거쳐서 SK하이닉스 반도체죠, 백암까지, 그래서 일죽으로 연결되는 중부고속도로까지 연결되는 바로 동서로 관통하는 반도체 고속도로 건설 사업, 이게 상당히 좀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반도체 고속도로가 생김으로 인해서 용인시는 한층 더 발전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경강선 철도 광주에서 용인으로 연결하는 사업 등을 적극 추진하겠다는 겁니다. 자, 이상일 용인시장이 용인특례시장 그 규모로 인해서 반도체 고속도로에 이러한 브리핑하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반도체 고속도로 우리 관심 있게 봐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환경규제 개선, 반도체 AI 고등학교 신설과 관내 대학의 반도체학과 신설 지원, 소부장이라고는 소부장의 연구개발 투자에 대한 지원 등을 통해서 반도체 관련 기업들이 용인에 대거 들어와서 활동할 수 있도록 한다는 겁니다. 용인은 동서간 불균형의 문제를 안고 있는 만큼 이걸 해결하는 일에도 심혈을 기울인다는 겁니다. 바로 서쪽은 수지구와 기흥구, 동쪽은 처인구가 아주 미성숙지, 미개발지가 많으면서 여기에 용인 SK하이닉스 반도체와 더불어서 반도체 고속도로와 함께 AI 반도체 고등학교는 물론 반도체 산업이 대한민국을 넘어서 세계 최대의 반도체 산업인 실리콘밸리가 되기를 간절히 염원하고 있는 바입니다. 용인의 교통은 우리 시민들에게 여전히 고통이었습니다. 용인 3개구의 교통에 모두 문제가 있지만 처인구 시민들께서 겪는 교통 불편은 특히 심하고 앞으로 용인 SK하이닉스가 개발이 된다고 한다면은 그만큼 교통의 심란한 그런 상태가 될 것이라고 예견을 하고 있는데 하루빨리 용인 특례시장으로서 이러한 부분을 용인시 처인구 SK하이닉스 반도체 주변 57번 도로, 반도체 고속도로 또는 이런 도로 교통을 완벽하게 처리할 수 있기만을 간절히 염원합니다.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처인구 시민들의 교통편의 증진을 위해서도 반드시 해내야 할 과업이고, 자, 우리가 사람은 누구나 다 보다 좋은 집, 보다 좋은 환경에서 살고 싶어 합니다. 이는 인간의 기본 욕구라 할 수 있는데 행정이 이를 무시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문재인 정부의 부동산 정책이 국민의 분노를 산 것은 잘못된 규제로부터 부동산 공급을 막고 수요 규제로 아파트와 전월세 폭등을 초래하는 등 국민의 삶을 힘들게 했습니다. 자, 윤석열 부동산 정책의 공급과 규제 완화를 통해서 개발을 한다는 그러한 부동산 정책을 지금 그 사진에서 보고 계시는데, 자, 윤석열 정부는 이런 오류를 답습하지 않고 재건축과 재개발이 필요한 곳에 그걸 허용해서 국민들이 보다 좋은 집에서 편안하게 잘 살 수 있도록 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올바른 정책 방향이죠.
용인에서도 이와 같은 정책이 추진될 것이라 합니다. 반도체를 비롯한 첨단 과학기술 분야의 연구 인력이 대거 용인에서 살고 용인에서 일할 수 있도록 하려면 교육 환경이 좋아져야 합니다. 저는 창조적인 행정을 하고 싶으면서 우리 용인시에 안이하고 타성적인 행정의 모습이 있다면 이제부터 그걸 지원하고 싶다고 합니다. 존경하는 용인시민, 특례시민 여러분에게 용인의 발전과 변화를 위해서는 정책의 축적과 정책의 새로운 생산이 동시에 이루어진다고 생각을 하면서 용인 특례시장의 취임사를 오늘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렸습니다. 김형선 박사의 부동산 연구소에서는 항상 이런 용인시 처인구의 개발 정보는 물론이거니와 반도체에 관련된 내용, 이런 내용을 신속하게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이상일 용인특례시장이 바로 이제 이런 정책을 만들고 실현해 나가는 과정에서 용인시 의회와 용인시민 그리고 행정부서 관계부서와 함께 논의하면서 지혜를 모으는 일도 게을리하지 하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2022년 7월 1일 용인특례시장의 취임사의 일부를 반도체와 관련된 내용을 김형선 박사의 부동산 연구소에서 발췌를 해서 일부 수정을 해서 여러분들께서 용인특례시장이 앞으로 어떻게 용인시정을 해나가야 될 것인가, 그 중에서도 용인 SK하이닉스 반도체에 관련된 내용을 중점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